2장입니다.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함께 찬양으로 나아가겠습니다. 259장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사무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든든히 세워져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더욱 풍성해져가고 더욱 따뜻해져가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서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붙들어주고 하나님의 진리로 든든하게 붙들어주는 그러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진리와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로 모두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에 힘쓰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의 성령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시고 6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예수님에 관한 우리의 참된 계시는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르치시는 바는 예수님께서는 참 사람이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이십니다. 또한 동시에 예수님께서는 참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이러한 진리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이 있었던 그 당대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거부하는 자들이 있죠.
신학적으로 인성과 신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예수님의 인성과 참 사람 되심과 예수님의 참 하나님 되심, 신성을 거부하는 자들이 오늘날에도 또한 있습니다. 예수께서 마지막 일에, 종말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마태복음 24장에 25장에 말씀하고 계시는데, 거기에 거짓 그리스도들, 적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마지막 때에 많이 일어나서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할 수만 있다면 미혹하리라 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이미 마지막 때가 종말이 시작이 되었고, 지금 우리는 종말 중에 종말, 말세 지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변에 한번 살펴보십시오. 이단들이 얼마나 많은가 살펴보시면 정말 놀랄 노자입니다. 한국에 그렇게 많은 이단들 중에서 특별히 본인이 예수다, 그리스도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디모데 후서의 2장에 가면 너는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옳게 분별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특별히 내가 누구를 믿는가, 내가 무엇을 믿고 있는가, 내가 그것을 왜 믿고 있는가, 나는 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내가 믿는 예수님은 누구이신가에 대한 성경에서 계시하여 주시는 진리에 대해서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바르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는 오늘 말씀에 비춰볼 때 두 개의 교회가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이단 중에 신천지를 대표적으로 예로 들어보면 신천지가 감히 쳐다보지도 못하는 교회가 있고, 신천지가 쳐다보지도 않는 교회가 있습니다. 들어와서 그 교회에 침투해서 이 교회를 자신들의 교회로 만들 필요조차 느끼지 못하는 교회들이 있을까요? 네, 제 경험상 아주 많습니다. 그런 필요조차 못 느껴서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이 교회는 와봤자 아무 의미가 없다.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요? 진리 안에서 든든히 서 있는 하나님의 교회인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우리 교회를 세워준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에서는 오늘 1절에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 내가 뭘 믿고 있지? 왜 믿고 있지? 중요하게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질문하고 답할 줄 알아야 됩니다. 다 믿지 말고 의심하라는 거예요. 건전한 경건한 의심입니다. 이건 나쁜 게 아니에요. 의심하니까 다 나쁜 게 아닙니다. 베레아 사람들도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한가? 합당한 의심이에요. 성령 받은 사람들은 저것이 진리인가 아닌가? 좀 더 구체적으로 적용해 보면 인터넷에 들어가든 인터넷에 들어가지 않든 엄청난 설교들이 있습니다. 엄청난 가르침들이 있어요. 엄청난 성경에 기초한 교재들이 많이 있어요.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다 유익한 게 아니에요. 다 옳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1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거짓의 영 또한 천사 빛으로 가장하여서 우리를 미혹하기 때문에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무엇하라? 분별을 해야 됩니다. 분별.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하심, 말씀에 대한 열심, 공부 많이 해야 돼요. 기도 또한 열심히 많이 해야 돼요. 요한일서는 지금 앞에 보면 1장, 2장, 3장에서부터 계속해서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 우리 어제의 말씀에도 형제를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에서 오늘은 특별히 진리를 분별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진리와 사랑 둘 다 균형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진리 안에 서 있는가 질문을 던질 줄 알아야 되고, 내 신앙에 대해서, 우리의 가정에 대해서, 우리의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가 질문을 던질 줄 알아야 돼요. 나의 신앙에 대해서, 우리의 가정에 대해서, 우리의 교회에 대해서. 진리가 없는 사랑이 있고요. 사랑이 없는 진리가 있어요. 진리가 없는 사랑만 있는 교회는 진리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야, 사랑하면 되지. 우리 다 한 형제인데. 그래서 바른 일이라는 게 별로 관심이 없어요. 야, 그거 그냥 사랑으로 덮어. 그게 사랑이야. 진리가 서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이 십자가의 사랑을 아주 값싼 사랑으로 만들어버려요. 진리가 없는 사랑은 그러한 위험한 게 있어요. 반대로 사랑이 없는 진리는 진리만 살아있어가지고 형제를 무조건 판단해요. 정죄해요. 그건 또 사랑이 없는 진리인 거예요. 진리와 이 사랑은 바르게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균형점을 잘 갖춰야 됩니다.
진리만 있어서도 안 되고 사랑만 있어서도 안 되고. 그래서 우리 동부제일교회는 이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바르게 균형 있게 잘 든든히 세워져가는 그러한 교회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뭐 해야 되느냐? 오늘 1절 말씀이에요. 다 믿지 말고 못해라. 아, 저 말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인가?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자신이 하나님, 제가 어떤 사람들의 말에 관해서 이 진리에 관해서 이러한 사랑의 행태에 관해서 정말 하나님께 합당한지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